큰일 났습니다. 저기서 내려오려고 딱 기어를 집어넣는데 체인이 탈락해 버렸어요. 아, 미치겠네. 어떡하지? 지금 아, 아침입니다. 하루 쉬고 나니까 다시 월요일 출근하는 기분이 들어요. 날씨는 뭐 구름이 잔뜩 여전히 끼어서 네, 산은 뭐 보고 갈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요테이산이 뭐 저하고는 인연이 없나 봐요. 간단하게 아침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토리피토 호스텔 이틀 동안 잘 묵고 이제 출발합니다. 시간이 벌써 아홉 시 십 분이 돼버렸어요. 게으름 피우다 보니까 오늘도 가야 될 길이 먼데 아, 좀 암담하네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이제 이틀 만에 출발하니까 어제는 주행거리가 빵이었거든요. 뭔가 진짜 월요병 걸린 직장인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아, 자, 이번 홋카이도 여행은 거의 끝나가는데 이틀 남았거든요. 지금 오늘 포함해서 이틀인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건 진짜 그냥 빗속에서 다녔어요. 예. 중간에 이제 맑은 날이 가끔 있긴 했지만 거의 뭐 비를 맞으면서 다녔어요, 홋카이도를. 이번 여행에서 최대의 정말 그 저희 일정의 실책이라고 할까? 너무 비가 많이 오는 시기에 홋카이도를 여행했어요. 나는 칠월 달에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홋카이도. 결국 제가 지금 이 니세코에 온 거는 그 호텔에 <laughs> 그 테리피토에 머물기 위해서 온 거 말고는 다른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니세토, 니세코가 지금 지나가는 view에서도 좀 보이시겠지만 여기 외국인들이 꽤 많이 옵니다. 지금 보니까 관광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곳인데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여기 산도 있고, 그러니까 관광지로서 있어야 될 거는 근처에 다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햇볕 안으로 나왔습니다. 파란 하늘을 지나고 있어요. 그 어쩌면 오늘 오후까지 기다렸으면 요테산을 좀 보고 갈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여기에 작은 연못 뭐 이런 게 있어서 왔는데요. 아, 여기 온천 주차장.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저기서 내려오려고 딱 기어를 집어넣는데 체인이 탈락해 버렸어요. 아, 미치겠네. 어떡하지? 여기가 지금 니세코 시내에서부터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난 여기가 온천이긴 한데 지금 영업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보러 왔는데 긴급 서비스를 좀 불러줄 수 있는지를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여기 온천은 문을 지금 닫았고요. 휴관, 휴관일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은 일단 보러 왔으니까 이거는 봅시다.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이건 멋있잖아요, 그죠? 멋있네. 아이고 참 큰일 났네. 어떡하지? 나는 하코다테까지 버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버티네. 저게 지금 체인을 신청하면 며칠이 걸린대요, 샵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못 바꾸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큰 대리점, 그러니까 이제 스즈키 공식점에 가서 체인이 있는 곳에 가서 수리를 하려고, 그러니까 대도시에 가야죠. 큰 대도시에. 구시로 정도의 도시에도 그런 게 없대요. 그래서 뭐 삿포로나 현의 중심지, 수도 그 정도는 가야지 그런 데가 있는 거죠. 일단은 짐을 다 내리고 모르겠어요. 체인을 걸 수 있을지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체인을 걸긴 걸었습니다. 우리 저기 바이크 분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이게 스탠드 세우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짐을 다 내려야 되는데 안 내리고 일단 걸었어요. 그리고 저 공구가 없어가지고 아, 이, 이 공구로는 이거를 풀지를 못해요. 나사를 쪼은 걸. 그래서 주유소까지 가서 거기 있는 공구를 어떻게 좀 해보자고 이야기 하셔가지고 주유소까지 안내해 주신대요.
のお店まで行 って、あ のーチェーンは、そうです、はい。
지금 아저씨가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좀 알아봐주고 계시는데 궁극적으로는 체인을 바꿔야 해결되는 문제인데
車載工具じ ゃ、ちょっと 全然、あのーネジが回らない。
네, 일단 아저씨 따라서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bike shop으로 간다고 합니다. 아저씨가 전화 걸어가지고 그 bike shop 주인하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아, 너무 고마운 아저씨다 진짜. 근데 뭐 당연히 체인이 없겠죠, 부품이. 그러니까 쪼으는 정도에서 해결될 텐데, 체인을 쪼으면 천 킬로미터 넘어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타면요 다시 풀어져요. 그래서 이게 체인을 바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외국에서 부품 바꾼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 진짜로. 네, 여기는 지금 Rankosh라고 하는 작은 타운인 것 같고, 아마 여기 이제 bike shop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긴가 봐요. 야마하라고 적었는데 맞네. 아이고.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安全運転でね。
자, 수리를 다 마쳤고, 이분 의견은 일단은 뭐 당장은 체인 교체를 안 해도 된다는 의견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체인에다 하얀 걸 뭔가 많이 발랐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어요. 삼천삼백 엔 들었어요. 거의 오일 교체하는 거랑 똑같은 돈이에요. 음, 저기가, 저기가 제가, 어, 오토바이 체인 조정한 그 샵 있는 마을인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예쁘다, 여기. 아, 방금 저 도와주신 아저씨 옆으로 지나가면서 막 손을 들고 가셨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나 때문에 십오 킬로미터를 내려갔다가 다시 자기가 볼 때를 다시 들렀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아, 너무 고마운데? 나 때문에 왕복 삼십 킬로미터 나온 거잖아. 아까 체인이 탈락됐던 체인이 들어왔습니다.
아까는 사람이 없더니 사람이 좀 많아졌네요. 아, 이게 전부 온천수잖아, 그죠? 만지면 엄청 뜨거울 거야 아마. 끓어오르고 있으니까 저기서. 아, 진짜 끓고 있다. 야, 여기 발 담그면 완전 온천이잖아, 그죠? 천연 온천. 끓고 있는 온천입니다. 이게 이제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 이런 게 없으니까. 화산의 나라 일본에서만. 자, 오늘 갈 길이 멉니다. 계속 다음 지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마 이것 때문에 표시를 해놨나 봐요. 이렇게 거대한 초원은 아니고 이게 뭐지? 아무튼 이런 게 있어서 표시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뭐 그닥 별건 없지만 view는 괜찮네요. 네, 여기가 어, 습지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방금 그 공터에서 조금만 더 오면 됩니다. 일단은 이쪽 편에 전망대가 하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이백 미터 정도. 여기 아주 편안한 나무 데크길이 깔려 있네요. 전망대까지 깔려 있을라나. 이게 전망대네요. 전망이 없을 것처럼 생겼는데 역시나 전망이 없네요. 아무것도 없네. 아이씨, 에이씨, 괜히 걸어왔네.
맞은편으로 그 연못 두 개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트레킹 코스가. 네, 거기로 좀 가보겠습니다. 거기는 좀 멀어요. 근데 왕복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신센못이라고 마르시 신센이라는 곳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긴 그래도 군데군데 무너져 내린 곳이 있긴 해도 어, 데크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습지다 보니까 그래서 데크를 만든 거죠. 자, 이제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신센누마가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나가누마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왔고, 여기가 신센누마, 그 다음에 여기가 나가누마입니다. 신센누마 갔다가 나가누마까지 본 다음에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숲길이 끝나고 이제 평원이 나왔습니다. 예쁘다. 아, 이 나무들은 원래 이렇게 키가 작은 건지 쓰러진 건지 모르겠네. 원래 키가 작은 나무들이네. 너무 예쁘죠? 아, 이 길 너무 예쁜데. 신센누마 마시입니다. 사람들이 좀 있네요, 여긴. 대만 사람들인가 보다. 나가누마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데크길이 끝나네, 여기서. 어, 금방 갈 줄 알았더니 상당히 많이 가는데요. 네, 표지판이 나오네요. 백 미터 앞에 있다고. 다 갔네. 오, 호수가 보인다. 여기는 데크길이 아니다 보니까 오는 사람이 좀 적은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 훨씬 더 커요. 크고 사람 없고 저 뒤에 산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상당한 트레킹이었어요, 생각보다. 어, 지금 한 시 가까이 돼서 식사를 여기 런치가 된다고 적혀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음, 지금 식사는 이쪽인데 라면 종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라면을 시켜 먹어야겠다. 어쩔 수 없이. 오늘의 점심 미소라면입니다. 팔백 엔짜리. 딱 봐도 짜 보이네요. 음, 짭니다. 음, 짜요.
이제 밥도 먹었고 출발해 봅시다. 오늘 뭐 많이 늦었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될 대로 되겠지.
짜잔. 해안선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이제 홋카이도의 서부 해안을 따라서 쭉 하코다테까지 내려갑니다. 가볼까요? 야, 거기 앉으면 어떡해? 거기 앉으면 어떡하니? 어? 빨리 저기 엄마 찾아가. 엄마 찾아가 빨리. 아유.
어, 저기 아까 입구 부분만 비포장이었고, 이게 또 포장이고, 주차장은 또 비포장이고 그렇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전망대가 있나 봅니다. 지금 상당히 제가 위로 올라왔는데, 어, 여기는 완전 꽃밭이네. 아이고야, 노란 꽃들 봐봐. 분홍색 꽃도 있고. 아까 이제 제가 오토바이로 타고 내려오면서 봤던 시가지 풍경, 그거를 보는 전망대 같네요. 예, 이거요. 야, 근데 저쪽은 완전 흐리고 이쪽은 또 해가 나니까 완전 막 너무 깨끗하게 보이네. 하, 예, 저쪽이 이제 샤코탄이고, 여기는 진짜 찾아오는 사람이 없나 봐요. 여기 뭐 지나간 자국이 별로 없어. 사람들이 지나간 자국이.
자, 다음은 요 근처에 폭포가 하나 있어 가지고요. 거기 한번 좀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 폭포가 있긴 있나? 사람들이 아무도 안 찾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어, 이런 이상한 길로 연결이 되는데 들어갈 수 있는 걸까? 들어갈 수 있는 길 맞나? 양쪽으로 파인 거 보니까 차가 많이 지나다니긴 한 것 같은데 비포장도 이제 막 타고 그냥 될 대로 되란가? 아니, 지도상으로 조금만 가면 나오는 것처럼 돼 있어서 왔는데 조금만 가면이 아닌데 이거.
어, 폭포는 요 아래쪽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어디로 들어가는지 진입로를 모르겠습니다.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무슨 양수장 비슷한 게 있고 그냥 사진 보고 왔는데 이쪽이 진입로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제 위성 지도상으로 이쪽에 폭포가 있고 또 여기 길이 있어서 당연히 이쪽으로 진입을 하는 건가 보다 하고 이제 온 거죠. 근데 와서 보니까 전혀 뭐 폭포로 가는 길 같은 거는 없네요. 요 길이 예쁘네. 바다가 쫙 보이는 이 내리막길. 오, 이야, 바다가 아주 와이드하게 펼쳐지고 있어요. 자, 이제 해안도로로 나왔습니다. 저는 해안도로를 따라서 이제 쭉 하코다테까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